거의 옷을 몇 개를 샀지? 엄마 바지, 내 거 바지, 내 니트, 엄마 니트 두 개.
그래도 싸게 산 편이다. 예림아.
어, 한 다섯 개, 여섯 개 샀네.
엄마 십만 팔천 원 줬거든. 옷 위에 거 세 개에 바지 한 개 했는데 이렇게 싸나?
맞나? 어. 아주 옷을 알차게 구경하고 사고.
오, yes.
모자가 아주 마음에 들어. 사실 나 비니 처음 써봐.
근데 이쁘다.
엄마 눈이라 이쁜 거 아니야?
어.
근데 엄청 따뜻해.
당연하. 그거 벗기면 추울걸.
<laughs> 아주 마음에 들어. 원래 비니는 얼굴 작은 사람이 써야 예쁜데.
동그랗잖아, 엄마.
어, 근데 쓰니까 더 머리 커 보여.
아닌데.
맞아. 내 얼굴 이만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요만큼 줄여서.
마스크 끼면 마스크가 다 컸으면 좋겠다.
<laughs>
그래서 나는 애기 것이어야 돼.
<laughs> 어이가 없다.
어,
우리가 연예인도 아니고.
그런 생각이라.
다 왔네.
세상에 나중에.
아주 많이 샀어. 오늘 무슨 flex.
오, flex.
Flex. Flex. Flex. 해놓고 아빠한테는 비밀이고, 하지만 나 아빠한테 유튜브 채널 알려줬고 언젠가는 한번 보겠지. <laughs> 저희 집 안녕.